소방 영문법 시작과 끝, 그죠? 50제 OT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2022년 4월 9일에 시행되는, 그죠? 소방영어 시험, 그죠? 예, 문법 영어 문법 문제를 정복하기 위한, 그죠? 방식을 제가 한번 설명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영상에 관해서. 먼저 보시면 이 출제 문항수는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한 문제가 나올지 또 안 나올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세 문제가 나올지 뭐 두 문제가 나온다고 예상은 하는, 이건 뭐 그냥 예상이고 안 나온다고 할 수도 있고요. 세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럼 출제 수준이 되냐면 딱 고1 모의고사 수준 같습니다. 그죠? 고1 모의고사. 그죠? 뭐, 한 중3에서, 그죠? 고1 수준. 아주 평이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죠? 물론 내가 모르면 그 기초가 없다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충분히 마다 제가 10강으로, 그죠? 1시간씩, 그죠? 10강으로 만드는 이 영상에서 충분히 정복이 가능한, 그죠? 기초부터, 그죠? 우리가 기본부터 시작해서, 그죠? 완성까지 충분히 정복이 가능한 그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 90%만 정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이 영문법 문제가 시험에 나와서 까다롭게 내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죠? 그리고 엄청나게 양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시험에 나올 대부분 지금까지 그럴 것 같고, 지금까지 공개되거나 또 몰래 몰래 알려진, 그죠? 몰래 몰래 비밀리에 알려진 내용을 보면 한 90% 정도의 문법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평이한 수준이라고 말해요. 근데 내가 욕심을 내서 나머지 10%, 그죠? 까지 한다면 우리가 10강으로 끝낼 수 있는 양이 100강 정도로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고 조금 포기하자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10%에서 나올 확률이 거의 없으니까, 그죠? 거의 없으니까 90% 정도까지만 공부하고, 그죠? 10강으로 문제를 맞춰보자는 겁니다. 그죠? 충분히 10강으로 완성이 가능하다는 이유가, 그죠? 90%만 하기 때문에, 그죠? 그 시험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건 한 99%, 이 90% 수준에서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합니다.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저와 함께 하시겠다면 적어도 3회독 내지 4회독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나는 영문법에 자신 있다 그러면 뭐 1회독만 하시고 문제만 보면 아시겠지만, 뭐 내가 기본 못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3회독은 혹은 4회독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뭐 한다? 제가 3회독, 4회독 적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죠? 내가 뭐 하겠다? 예문까지 뭐 하겠다? 암기하겠다. 단순하게 문법 내용을, 그죠? 문법 내용을 이해해가지고는 안 돼요. 이해해가지고는 어찌냐면 풀이하면 알 수 있어요. 이 문법 문제를 내용을 이해까지 하고 멈추면 어쩌냐면 남들이 풀이해주면 아, 답 2번 맞아 라고 해요. 하지만 이거 가지고는 시험 문제를 가지고 내가 풀 수는 없어요. 근데 예문까지 암기하시면 그 풀이해주는 그 선생님만큼 빠르게, 그죠? 또 친구만큼 빠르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문까지 암기하겠다는 생각으로 3, 4회독을 하시면 누구든지 문법 문제, 세 문제가 나올지, 한 문제가 나올지, 그죠? 한 문제가 나올지, 뭐, 안 나온다면 좀 그렇겠지만, 그죠? 뭐, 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뭐, 어떻게 몇 문제 내겠다는 걸, 저가 공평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제일 그건 뭐예요? 그 기출 문제를 보는 거예요. 2020년에 제가 2020년에 나왔던 두 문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죠? 정말 어떤 수준인지 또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보시면 이 17번 문제는 자, 90%라고 했죠. 90% 그래서 완전히 또 소방영의 특징이 뭐냐면 공짜가 나와요. 공짜. 여러분, 공짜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그냥 거저먹기라는 문제예요. 거저먹기. 몇 가지 우리가 알아야 될 문법 사항을 많이 있어요. 그죠? 90% 공부하는 90% 작진 않아요. 그것만 공부하면 공짜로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죠? 이 17번 문제는, 그죠? 지금 뭡니까? 여기 쉼표 왔죠? 쉼표인데 뭡니까? 지금 that 뒤에 주어가 없어 바로 동사 왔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 주어가 빠진 거잖아요. 이러면 얘는 뭐가 됩니까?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그죠? That이 왔는데 완전한 문장, that이 왔는데 뒤에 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같은 게 완전하게 빠진 게 없는 그런 상황이 되면 얘가 뭐가 된다? 뭐 접속사가 될 경우가 있는데 일단 뒤에서 주어라든지 목적어라든지 보어라든지 뭔가 빠져버리면 얘는 관계대명사. 뒤에 주어가 없죠? 관계대명사요. 쉼표 왔네요? 틀렸죠? 그죠? 뭐라고요? 쉼표 뒤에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예외 존재하는데 예외가 10%예요. 이 10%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 90%가 나온다는 걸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문제죠. 그죠? 역시 공짜 3초 문제가 되겠죠. 18번 볼까요? 18번도 마찬가지예요. 18번도 보시면 나올 게 나와요. 뭐 감정 표시어, few, a few, a little, a little. 그죠? A few 뒤에 복수 나왔으니까 맞는 거고, 그죠? 감정 표시어, 지가 감정 느끼니까 pp 쓴 거 맞는 거고, 그죠? 근데 딱 동사를 주셨어요. 이렇게 동사에 밑줄이 가면 뭐가 나올 수 있겠어요? 시제가 나올 수 있을 거고, 그죠? 또 뭐가 줘요? 수. 수가 뭐냐면 간단하게 단수냐 복수냐, 뭐가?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가 물어보는, 그죠? 수가 나올 거예요, 그죠? 이런 걸 말합니다. 수 혹은 다른 말로 일치 이런 말도 쓰죠, 그죠? 이 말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 뭐 시제, 수, 또 능동이냐, 뭐 수동이냐 이런 걸 물어보는데 지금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동사가 보면 본능적으로 우리가 뭐 했냐면 이 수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된다?
주어를 찾아라. 주어를 찾아보니까 앞으로 쭉 가면 있겠죠. 주어는 이 앞에 안 있겠어요. 대부분. 보니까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주어 될 수 없고 명명동이네. 그죠? 명사, 명사, 동사가 나오면, 그죠? 얘는 뭐다? 어찌 된다? 여기에 대시 생략되어서 이 앞에 나온 걸 꾸며주는 거다. 그죠? 전치사 더하기 명사 주어 될 수 없고. 그럼 결국 뭐다? one밖에 안 남네요. one이 주어네. one은 뭐다? 단수잖아요. 그럼 are가 아니고 뭐가 된다? is가 되니까 답은 3번이네. 지금 제가 문제 풀어보면서 와, 엄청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물론 아시는 분들은 그래 뻔한 거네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두 종류의, 그죠, 반응이 있을 건데, 한 종류의 반응이 뭐냐면 뻔하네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엄청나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뻔한 거하고 엄청난 거의 차이가 아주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죠? 이 90%를 우리가 이해해서 한다는 것 자체가 90%, 영문법의 90% 잡는다는 것이 뭐죠? 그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고수라고 하고 우리가 초보라고 했을 때, 그죠? 소방영어에서만 놓고 본다면 이 차이의 이 갭은, 그죠? 크지가 않습니다. 그죠? 충분히 누구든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고1 모의고사 수준에서 제가 50문제를 뽑아놨어요. 양질의 문제. 50문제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돼요. 물론 여러분 제가 1강을 공개해 놓았습니다. 그죠? 그 1강을 영상을 보시고서 아, 괜찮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반드시 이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적어도 나는 3, 4회도 하겠다. 그죠? 하루에 1강씩 봐서, 그죠? 2주면 될 거예요. 그죠? 어떻게 합니다? 1강에서 5강까지 하고, 맞죠? 토요일, 일요일 앞에 했던 5강 복습, 다시 6강부터 10강까지 하고, 토요일, 일요일, 그죠? 복습. 요렇게 한 텀을 했을 때 이거를 뭐다? 3번 내지 4번을 할 수 있다는 각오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냥 보고 훌쩍 넘어간다면 그렇게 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돼야 되는데 이까지 갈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뭐 한다? 소방영어 시험 칠 때 아, 답이 바로 보이네 하는 생각. 큰 차이가 있다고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그죠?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교재 구성은 PDF 파일이고요. 그죠? 50문제로 되어 있는 문제지가 하나 있고, 정답과 해석이 있는 또 파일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 필기 노트라고 해서 제가 1강을 보시면 1강을 그 노트를 가지고 제가 이 태블릿으로 수업을 하니까 이 태블릿이 되어 있던 요 필기가 되어 있는 그 PDF 파일이 있습니다. 그죠? 이 세 가지인가 어떻게 한다? 먼저 문제 풀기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이 먼저 직접 50문제의 문제를 풀고, 그죠? 그리고 문제를 푼다. 두 번째 뭐다? 정답과 해석하시고, 그죠? 채점을 하겠죠.
그죠? 다 틀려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를 문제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 한다? 영상을 시청하는 거죠. 뭐를? 필기 노트를 가지고 영상을 시청하면서 뭐 좀 더 필기를 보태거나 하겠죠. 그죠? 줄을 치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뭐 한다? 다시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50강인, 제가 10강으로 가죠. 10강을 50문제를 푸는데 처음에는 뭐 하겠습니까? 아마 3문제 정도를 풀 거예요. 그죠? 3문제 정도를. 1강에서 5강까지는, 1강에서 5강까지는 3문제씩 한 15문제를 풀 것이고, 그죠? 그 다음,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아주 빠르게 문제를, 그죠? 그 다음, 6강에서 10강까지는 나머지 문제를 좀 빠르게, 왜 앞에 했던 거 반복된다는 거, 아, 뻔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외워나가서 문제를 본다면 그렇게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래서 샘플 자료는 카톡, 그죠? 카톡 아이디입니다. 그죠? 네이버 밴드 독해의도죠. 그죠? 네, 검색하셔서 들어오면 막 성인을 제가 성인을 하지 않으니까 자꾸 야동 올리는 친구를 광고, 이상한 광고 올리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네이버 밴드에 독해의도, 그죠? 성인 조건으로 만들어놨어요. 그죠? 찾기는 쉬워요. 그죠? 내 독해의도 치고 파란 선글라스가 그 그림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 그죠? 그거 보시고 성인 신청하시면, 그죠? 그리고 제일 좋은 건 뭡니까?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그죠? 그 자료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이 절대 1강을 먼저 해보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고 와서 자기가 아, 나 꼭 할 수 있겠다, 하겠다 라는 것이, 아, 내가 소방영어 시험에서 문법 문제를 다 동그라미를 치겠다 하시는 그런 의지가 있으려면 뭐 해야 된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그죠? 고일순 위안을 하기 위해서 뭐 해야 된다? 그렇죠. 예입니다. 적어도 3, 4에도 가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그죠? 꼭 기억하시고 해주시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제가 뭡니까? 그죠? 반복이죠. 세상에서 반복보다 더 훌륭한 선생님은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모두가 대한민국 국민이면 거의 대부분이 존경하는 우리 세종대왕이 말씀입니까? 반복이 짱이다. 그죠? 반복이 짱이라고 했어요. 그죠? 100번 읽으면 이해될 수 있다. 그죠? 그 말이 뭡니까? 반복이 짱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꼭 여러분 그 말을 꼭 기억하시고 반복 반복해서 어떤 공부, 저와 같이 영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는 분이든 아니시든 간에, 그죠? 꼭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셔서 여러분의 소교의 목적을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